AI는 자신의 답변에 책임을 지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맨 마지막에 남는 게 책임이죠. 그래서 AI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 때문에 시작하게 되는데요. 자, 일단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AI가 원래는 학습을 시켰고 학습된 내용을 가지고 답변을 하는 형태만 지원을 했어요. 그런데 작년 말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금은 인터넷에 있는 검색 자료까지 찾아와서 답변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제 AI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맞는지 틀리는지도 모르는 어려운 네이버 검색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AI를 교육시킨다, 훈련시킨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AI한테 여러분이 레퍼런스라고 하는 참고 자료를 제공을 하잖아요. 그러면 순식간에 읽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여러분이 물어보면 제공한 자료를 기준으로 답변을 해요. 그러니까 AI 공부시키실 수 있다고요. 근데 자식은 공부를 시키는 게 어렵잖아요. AI는 너무 쉬워요. 얘는 말을 너무 잘 들어. 그냥 파일을 갖다가 올려만 주면 돼요. 거기다가 애가 얼마나 똑똑한가? 세상에 600페이지짜리 PDF 파일을 올려주고 공부시키는데 1분 걸려요, 1분. 아, 엄청 똑똑하다는 거죠. 네. 세 번째는요. AI는 숫자에 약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AI는 언어 모델이에요. 언어 모델. 이거를 조금 고급스럽게는 LLM 모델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뭐 그런 전문 건 몰라도 되고 어쨌든 중요한 건 언어 모델. 즉 단어와 단어와 단어의 확률을 가지고 답변을 해주는 그런 모델이에요. 그런데 숫자는 단어가 아니죠. 단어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AI한테는 숫자를 물어보면 답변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한계를 알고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숫자에 대한 건 똑똑하지 않다. 숫자에 대한 건 똑똑하지 않다. 자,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네이버에서 여러분 검색을 하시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여러분 혹시 중개 업무 하실 때 여러분 책상 위에 계산기 있으세요? 계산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그거예요. 네이버에서 검색창에다가 여러분이 계산하려고 하는 숫자 넣고요. 엔터를 누르시면 계산기 창이 떠요. 그리고 계산기가 나오거든요. 자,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 책상 위에 있는 계산기보다 성능이 10,000배는 좋아요. 10,000배. 근데 우리는 늘 계산기를 찾아. 10,000배 성능 좋은 계산기가 늘 책상 위에 올라가 있는데 <laughs> 계산기를 찾아요. AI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AI는 실제 그러한 숫자를 넣어서 계산하라고 시키면 계산기를 가지고 계산하는 개념이 아니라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틀려요. 네, 틀려요. 그래서 그런 한계가 있다. 자, 다음에 또 볼까요? 네 번째, 여러분 교재 이거 있죠? 이 내용. 거기다가 별표 5개 꼭 쳐놓고 밑줄 꽉 쳐놓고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hallucination이에요. AI가 여러분이 뭔가 질문을 하면 무조건 답변을 해요. 무조건 답변을 해요. 그런데요, 답변을 너무너무 그럴싸하게 할 때가 있어요. 즉, 틀린 답변인데 맞는 답변처럼. 그러면 맞는 건지 틀린 건지 검증을 해야 되잖아요. 왜 저 네 번째에다 별표를 치라고 했냐면, 자, 부동산 중개업 하시면 우리 공부해야 되나요? 새로운 법이 개정이 되고 새로운 대법원 판례가 나오고 하면 계속 공부들 하셔야 되잖아요. 자, 이 공부 안 하고 그냥 물어보면 AI가 틀린 답변을 했을 때 검증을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잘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 질문에 대표적으로 주택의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 질문을 하면 AI의 답변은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이라고 대답해요. 바뀐 게 적용이 안 된 거죠. 안 된 거죠. 이렇게 답변을 해요. 그런데 지지난달부터 2달 전부터 정확하게 답변해요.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처럼 AI가 잘못 대답을 했을 때 잘못 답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블로그로 포스팅을 한다거나 또는 유튜브에 영상을 찍어 올린다거나 또는 고객들에게 그 내용을 갖고 설명한다면 공인중개사에는 뭐가 남죠? AI는 자신의 답변에 책임을 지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맨 마지막에 남는 게 책임이죠. 그래서 기본적인 지식 상태가 갖추어져 있지 않은 분들이 자칫 AI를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책임의 문제가 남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는 평상시에 좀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hallucination이 제일 위험한 부분입니다. 자, 다음에 또 하나는 이미지를 그릴 수 있어요. 즉 그림을 그려줘요. 그림을 그려줘요. 영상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제작할 건데 옛날에는 무조건 다 찍었어야 되지만 이제는 뭐 할 수 있다고요? AI한테 물어보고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그걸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미지, 노래, 영상, 저작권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저작권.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날짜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하나입니다. 분쟁 중이에요. 소송하고 있어요. 빅테크 기업들이랑 저작권자들이 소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느낄 수 있는 건 가끔 또 핑계대 AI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작권 문제 때문에 사용 안 한다 그러는데 저 미리 얘기할게요. 여러분한테는 소송 안 들어와요. 네? 뭐 이렇게 팔 핑계가 없어서 그런 핑계를 대세요. 소송 안 들어와요. 우리 같은 개미한테 뭐 뜯어먹을 거 있다고 소송을 하겠습니까? 안 들어오니까 신경 꺼라. 됐죠? 자, 다음에 AI가 마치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AI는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뭐라 그랬죠? 단어와 단어, 단어 간에 확률로 연결되어 있는 답변을 하는 것뿐이다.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초창기에 제가 AI가 나왔을 때 가장 어려웠던 건 뭐냐면 영어가 짧으니까 질문하는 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꼭 번역기를 띄워놓고 한글로 쓴 다음에 영어로 번역해서 번역된 영어를 넣거든요. 그럼 또 가끔 그래요. AI는 영어로 질문해야 똑똑하다던데 답변을 잘한다던데 라고 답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이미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한국말로 질문해도 개떡같이 질문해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찰떡같이 답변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은 하지 마라. 심지어 전 세계 언어가 다 돼요, 이제. 이제 곧 여러분들 그동안 해외여행 나가면 뭐 들고 나가셨어요? 번역기 들고 나가지 않으셨어요? 구글 번역기? 뭐 네이버 파파고? 안 나가요? 계약서 쓰느라 바빠갖고? <laughs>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AI만 들고 나가면 됩니다. 또 여기서 너무 또 재밌는 거 뭐냐면요. 전화 영어 옛날에 하셨던 거 기억나세요? 전화 영어? 그러면 이제 전화 영어 원어민 선생님이랑 같이 전화로 영어로 얘기하면서 뭐 틀린 거 발음도 교정받고 문장도 교정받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아, 돈 버느라 그런 건 안 해요?
자, 요새 전화 영어가 다 망했어요. AI가 발음도 너무 정확하고 그리고 틀린 문장 기가 막히게 잡아줘요. 그리고 더 좋은 표현도 알려줍니다. 요새 영어 공부를 뭐 하려고 해요? 차에 앉아서 핸드폰 꽂아놓고 어차피 맨날 출퇴근하는 길 어렵지 않잖아요. 거기에다가 AI 딱 틀어놓고 야, 나 지금부터 영어 공부할 거야. 너는 지금부터 내 영어 선생님이야. 내가 영어로 얘기할 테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영어로 답변해주고 한국말로 물어보면 영어로 표현해줘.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자 하면 해요. 바로. 바로 영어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제 해외여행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얘기할 건데 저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지 나한테 설명해줘. 그리고 그 핸드폰만 대고 있으면 됩니다. 더 웃긴 건 뭐냐면요. 옛날에는 핸드폰을 대고 있었어야 됐어요. 소리가 잘 들어가라고. 근데 요새는 이따가 실습할 건데 그럴 필요도 없어요. 핸드폰에다가 AI 설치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보는 걸 AI도 봐요. 같이 보고 얘기해요. 같이 보고. 여기까지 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기절이에요. 기절. 그래서 이런 일이 생깁니다. 자, 다음에 코딩 또는 최근에 생긴 기능 중에 하나가 심층 리서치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근데 물론 이제 횟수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무료 사용은 심층 리서치는 지원을 안 하고요. 그리고 유료 사용자 역시도 한 달에 15번밖에 지원을 안 해요. 그래서 저거를 마음대로 쓰고 싶으면 더 많은 돈을 내야 돼요. 더 많은 돈을. 그런데 심층 리서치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이런 생각도 들어. 아, 우리 요새 대학 교수님들 참 걱정이 많겠다. 왜? 교수님들보다 논문을 더 잘 써. 저게 AI가 쓴 건지 인간이 쓴 건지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교수직도 못 해먹겠구나 이제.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가 막히게 뽑아줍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기능들도 지금 업데이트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기능에 제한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그 상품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플러스라는 모델이 있고, 하나는 프로라는 모델이 있고, 팀이라는 모델이 있고, enterprise라는 모델이 있는데, 자, 딱 하나만 정리하고 갈게요. 일단 우리는 뭐 쓴다고요? 무료로 쓸 거예요. 무료로 쓸 거예요. 자, 맨 밑에 나오죠? 무료 버전. 통상 3시간에 16번가량의 질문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질문의 횟수를 가지고 제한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16번의 질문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질문을 5번밖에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AI 모델은 뭐라고 부르냐면 토큰이라고 불러요. 토큰. 그래서 토큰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질문이 길면 긴 질문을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답변이 길면 긴 답변을 받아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토큰을 많이 사용해요. 그런데 질문이 짧고 답변이 짧으면 토큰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략 16번이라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다 16번 횟수의 제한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자, 또 하나 있어요. 무료로 질문할 수 있는 횟수의 제한은 매일마다 초기화돼요. 그러니까 오늘 막혔죠? 내일은 돼요. 내일은 돼요. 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답답할 거 없다. 충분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I를 쓰다 보니까 난 너무 친숙해졌고 거기에 따라 AI 없으면 못 살 것 같고 하는 느낌이 들기 시작한다. 그때는 플러스 모델이라고 보이시죠? 저걸로 결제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한 달에 20달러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실제 결제를 해보면 3만 원씩 나가더라고요. 3만 원씩. 그래서 월 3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